자세히 보아도 멋지다. 오래 보면 더 멋지다. 그게 바로 나다. 안녕하세요. 티오 멋진 지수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신감 좋아요.
티오의 목소리다 재윤이가 이제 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투게더 너만의 가수가 될게 형 401년을 선고합니다.
401년을 선고합니다.
투게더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요? 투게더 먹고 싶은 거 내가 다 사줄게요. 티오의 Young and Rich! 그게 바로 누구? 제이유.
평생 여러분들을 놓지 않는 그런 민수가 되겠습니다. 투게더와 천년만년 행복할게요.
투게더에 대한 것이라면 이제 나노 단위로 분석하는 장학생 찬입니다.
어? 바늘이 퍽 박혔잖아. 나도 투게더 마음에 콕. 안녕하세요, 제롬입니다.
아, 투게더병에 걸리셨네요. 바로 저라는 약을 처방해드리겠습니다. 치훈입니다.
너무 잘한다.
잠시만요. 이게 어떻게 100일 바뀐 아이돌의 멘트죠?
이거는 진짜 저는 이렇게 못해요, 저는.
오, 뭐야? 야, 전등인데 그냥?
투게더만의 득점왕 축구선수 MVP 웅기입니다.
동에서 반짝, 서에서도 반짝, 언제나 투게더 옆에서 투게더만을 지키는 암행어사 동건입니다.
이건 인정해줘야 돼.
인정, 인정. 괜찮아, 무릎 꿇을 필요 없어요. 잘했어.
자, 이제 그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마지막 피날레.
이분은
끝판왕.
하이라이트.
심지어 이분이 뽑은 게 뭔지 아십니까?
뭐예요?
마이크입니다.
본업.
투게더 들리나요? 네! 아, 저기 아르헨티나에 있는 투게더까지 잘 들린다고 지금 소식을 받았습니다. 제가 투게더만을 위한 가수가 되는 티오 경호가 되겠습니다. 와, 가수가 되는 티오 경호가 되겠습니다. 와.
예! 와, 이게 뭐?
멋졌어.
저는 솔직히요, 노래 한 소절 해줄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이게 바로 경호 씨의 매력이 아닐까.
맞아요.